안녕하세요. 한주잘 지내셨나요? 어제 비가 오고 나더니 하얀 벚꽃잎이 땅을 화사하게 수놓았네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부활절 칸타타도 했을 거고 성찬식도 했을 텐데요. 아무 것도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보다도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부활절이 더 의미가 크다고 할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거잖아요. 영광 가운데 거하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죽음이란 끔찍한 일을 겪으셨다는 것이 때때로 이해가 안될 때가 있어요. 물론, 지식적으로는 당신의 자녀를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시고, 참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그러셨다는 것은 잘 알고 있죠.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세상에서 자기 목숨과 맞바꿀 정도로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분이 있을까? 또, 나란 존재가 누군가의 생명을 대신할 만큼 그렇게 귀한 존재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란 존재를 지독히도 사랑하는 분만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그럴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찾자면, 자녀를 끔찍히 사랑하는 엄마라는 존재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정말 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그런 분들이 있죠. 하지만, 죄로 가득한 사람을 대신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죽음의 문을 닫고 생명의 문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열어주시기 위해 조롱도 고난도 죽음의 공포까지도 감수하신 예수님. 그분이 진정 하나님이시고 사랑이심을 새삼 깨닫습니다. 호흡이 코에 있는 우리가 죽음으로 그냥 끝나버리고 사라져버릴 존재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 영을 가지고 있고 그 영이 우리의 실제 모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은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 같아요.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을 통과해야만 진정한 본연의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 그런 믿음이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함부로 살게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벚꽃이 땅에 누웠지만 내년 이맘때쯤이면 여전히 새롭게 피어나기에 소망이 있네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소망이 늘 깃들기를 소원해 봅니다. 소망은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를 주지요. 힘든 일이 있어도 내일이면 더 나아질 거야 하는 소망. 이 코로나도 곧 사라질 거야. 그렇게 되면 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하는 그런 소망 그런 소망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견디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되는 그런 소망을 넘어서 진정한 생명의 소망을 발견하시게 되길 기원합니다. 지적은 하고 세상 살면서 낡은 우리의 모습을 벗겨내시고 정성껏 만지셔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런 정성어린 손길에 감사를 드리고, 그런 권능이 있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